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경주 안강 대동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장에 도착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잔디마당입니다. 텐트가 하나 쳐져 있네요. 지금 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주택이 보입니다. 잔디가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경계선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집에 나무가 참 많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하우스 속의 창고와 주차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궁이 있는 부분입니다. 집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는 위치입니다. 굴뚝도 보이네요. 아래쪽으로 기와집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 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잔디마당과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산입니다. 집과 산과 경계입니다. 앞쪽 잔디마당입니다. 큰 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집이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
위치나 면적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대동리 마을 앞에 큰 나무가 있어서 한번 촬영했습니다. 골목입니다. 마당입니다. 마당과 주택입니다. 잔디마당입니다. 옆에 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 주택 모습입니다. 주택에 데크와 큰 나무가 있습니다. 내부 화장실입니다. 욕실입니다. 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주방입니다. 거실입니다. 나무 보일러입니다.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입니다. 집 외부와 잔디입니다. 데크입니다. 외부에도 수도가 있습니다. 건물 뒤쪽입니다. 앞에 주말 농장입니다. 주말 농장에 나무도 있습니다. 주말 농장입니다. 큰 나무도 있습니다. 잔디와 주차장입니다. 뒤쪽에 있는 산입니다. 산과, 산과 경계선입니다. 텐트도 하나 있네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창고입니다. 주말 농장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하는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창고입니다. 창고와 주말 농장으로 하고 있는 땅입니다. 나무가 땔감용 나무입니다. 고양이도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하는 곳입니다. 꽃이 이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포도나무도 있습니다. 아주 큰 나무도 있습니다. 장미나무입니다. 산과 경계입니다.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포항입니다. 포항, 여기가 안강입니다. 안강, 여기가 경주입니다. 포항에서 안강을 가서 안강에서 경주 중간에 있는 안강읍 대동리입니다. 위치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포항에서 오시는 분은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갑산 아이씨에서 내려서 이렇게 대동으로 오시면 됩니다. 안강에서 오시는 분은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이 방향으로 가면 경주입니다. 이 방향으로 가면 건천 아이씨가 나오고 이 방향으로 가면 포항공단이 나옵니다. 여기 갑산 아이씨입니다. 갑산 아이씨에서 내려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방향으로. 여기가 대동리입니다. 위치는 여기 부분에 있습니다.
주소 경북 경주시 안강읍 대동리에 있습니다. 대지는 이백팔십구 제곱미터 팔십칠 평, 전은 칠백육십칠 제곱미터 이백삼십이 평, 도로는 오 제곱미터 약 일 점 오 평이 있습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방향은 남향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조 구조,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주택 면적은 육십육 제곱미터 이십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칠월입니다. 구성은 방 두 개, 화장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한 대가 허가났습니다. 마당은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취사용 연료는 엘피지입니다. 난방용 연료는 기름 보일러입니다. 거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나무난로가 있습니다. 창고는 있습니다. 수도는 경주광역수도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내려서 이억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